안녕하십니까, 좋은집부동산티비입니다. 아산 탕정 동일하이빌 파크레인이 구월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좋은집부동산티비에서는 탕정 동일 하이빌의 파크레인 공급 소식과 함께 입지랑 주변 시세 살펴보고요. 예상되는 분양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산 탕정 동일 하이빌 파크레인은요, 탕정더샵 인피니티 시티 일 차와 이 차, 삼 차 이렇게 쌓여있는 도시개발구역에 같이 오픈을 하게 되고요. 아산 탕정 동일 하이빌 파크레인이란 명칭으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옆에는 장지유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초품아의 주변에 준주거용지의 상권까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학군이라든지 상권까지 이용할 수 있는 실거주 또는 투자로도 좋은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이렇게 천안아산역 케이티엑스역이 있고요. 모다아울렛, 갤러리아 백화점도 이순신대로로 이렇게 신규 개통됨에 따라서 이렇게 쉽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 위치에 곡교천까지 수변공업 사, 수변 사업이 진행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산책로와 학세권 그리고 비교적 가까운 탕정역과 천안아산역까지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아파트에 봐야겠죠? 자, 충남 아산시 탕정지구 에이 원 블록에 위치를 할 예정이고요. 세대수는 총 팔백이십일 세대, 일반 분양으로는 칠백삼십팔 세대가 오픈 예정이고요. 임대로는 팔십삼 세대 공동주택 개발 사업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자, 사업지는 충남 아산시 탕정면 갈산리 일팔삼 다시 일 번지 일 원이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삼 층까지 총 아홉 개 동으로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이십일 세대입니다. 주차 대수는 이제 천, 총 천백사십일 세대로 세대당 일 점 삼구 대로 비교적 여유롭게 주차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주력 평형수는 전용 팔십사 타입에 집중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중대형 평수가 또 잘 나가기 때문에 또 인기가 많고 선호도가 높은 구구 타입을 일부를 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신축 아파트의 상징이죠. 랜드마크로 이제 이루어질 저희 그 펜트하우스 세대까지 이렇게 총 공급을 뺨으로써 중형부터 대형 그리고 중대형까지 세 가지의 중대형 아파트가 밀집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탕정동일 하이빌 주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당진 청주고속도로 이순신대로가 이제 개통을 함으로써 이렇게 입지가 좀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아산 탕정 디스플레이 시티 일, 이 차, 일 차 이렇게 산단이 존재를 하고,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도 주변에 있기 때문에 어, 풍부한 이제 유동인구와 그 다음에 직장인 근로, 근로자들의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변으로는 탕정지구 탕정 리버파크와 센터파크도 이제 아파트가 주변 단지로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입주가 되어 있는 천안 호반 일 차부터 오 차까지도 현재 입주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호반 오 차, 일 차부터 오 차까지는 장지후 초등학교도 같이 이용을 하지만 이렇게 동일하이빌이 오픈을 하게 되면 같이 이용을 할 예정입니다. 탕정역으로든 차량으로 이제 따지면은 뭐 칠 분 정도, 십 분 내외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 분양가를 한번 주변 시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탕정동일하이빌 팔백이십일 세대가 공급한다면 주력 평형 자체가 팔십사 타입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탕정동일 하이빌의 주력 평형은 팔십사 타입. 그리고요, 인근에 분양을 이제 했는데요. 같은 이제 여기 위치에서 이쪽에 에이 원 블럭만 이제 동일하이빌로 이제 빠지게 되지만 탕정 인피니티 시티 삼 차의 경우에는 전용 팔십사 타입도 주력 평수로 나오는데 분양가는 확장비 포함해서 총 오억 삼천오백팔십만 원으로 평당 천오백칠십오만 원으로 분양을 완판을 하고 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입주를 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호반 그랜드 서밋 일 차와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아직 모델하우스 오픈을 안 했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도 나오진 않았지만 탕정동일 하이빌의 파크레인 예상 분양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어, 꾸준하게 지금 분양가가 얼마 예상되나요? 이렇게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저희 좋은집부동산티비에서 예상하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예상 분양가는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기준층 기준으로 평당 천오백구십만 원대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확장비 포함해서 총 합산 분양가 기준으로 오억 사천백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인근으로 이제 인접한 최근 분양단지였죠. 탕정 더샵 삼 차의 팔십사 타입 전용 기준으로 천오백칠십만 원대가 편성이 되었죠. 요거를 반영하여 우리 탕정동일 하이빌 같은 경우에는 평당 분양가는 천오백구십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기존 분양보다는 조금씩 점진적으로 분양가는 예, 상승이 되는 여건이기 때문에 요 정도 예상을 해봅니다. 탕정동일 하이빌 파크레인의 프리미엄 여섯 가지를 살펴볼까요? 우선은 중대형 타입의 구성, 평면 특화 프리미엄. 이제 말씀드렸대로 주력 평형수는 전용 팔십사 타입이고, 그 다음에 구십구 타입, 그 다음에 제일 큰 펜트하우스와 팔십팔, 팔십사 타입의 테라스까지 빠지면서 다양한 평면을 이제 특화를 시켰고요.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안심되는 교육환경 초품아 입지가 가장 프리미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근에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라든지 천안 삼 단 이렇게 산업단지 등까지 빠른 출퇴근이 가능한 직주 근접의 위치, 그 다음에 천안 탕정역과 제일 가까운 위치고요. 그 다음 천안 아산역까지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광역, 수도권, 서울 및 수도권의 전국을 잇는 프리미엄도 이렇게 교통적인 프리미엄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제 아산 탕정지구에 약 사천삼백 세대의 신주거타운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탕정더샵 일 차부터 이제 사, 삼 차까지 플러스 동일하이빌 팔백이십일 세대까지 모두 다 합산하면 총 사천 세대 정도가 되는데, 학교도 들어올 예정이고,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근린생활 시-, 생활 사-, 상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신주거타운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는 점 이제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동일하이빌만의 특별한 가치 프리미엄, 이제 아산 천안 여덟 개 단지에 현재 천안에도 동일하이빌 아파트 단지가 있어서 만족도가 높은 편인데, 아산 동일하이빌 신축으로 평면도 특화돼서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청약 일 순위 자격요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충남, 대전, 세종시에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유주택자분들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주택수 상관없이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 분양권 전매 제한 없이 자유롭게 계약 이후부터 매도 매수가 가능하고요. 저당첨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청약 통장의 가입 기간은 육 개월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 전매 제한 없다는 내용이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이제 청약별 조건을 확인했다면 예치금도 확인해야 되겠죠? 전용 팔십사 타입, 팔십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이렇게 해당 동일하이빌 파크레이션에선 A타입, B타입, 테라스 타입까지 천안아산 예치금 이백만 원에 해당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삼백, 사백 체크하셔서, 그렇다면 청약 예치금을 언제까지 넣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추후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일까지 예치금을 충족하다면 변경된 안으로 청약 예치금 타입별로 체크를 꼭 해놓으시고요. 날짜랑 같이 체크해 놓으셔서 청약하시길 바랍니다. 탕정 동일하이빌 파크레인 기관 추천 특별공급 신청 안내문도 이렇게 나왔는데요. 소식이 총 팔백이십일 세대 중 칠백삼십팔 세대 일반 분양으로 들어가고요. 공동주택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삼 층까지입니다. 자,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구월 십이일, 그 다음에 기관 추천 신청 접수일은 구월 십이일까지 동일합니다. 모집 공고 날에 기관 추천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특공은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일은 시월 일일입니다. 청약홈을 통해서 이제 탕정동일 파크레인, 하이빌 이렇게 청약 접수가 가능하고요. 그래도 아직 그 사업 설명회라든지 자세한 엠지엠 일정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엠지엠 일정이 나오는 대로 저희가 빠른 소식을 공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요번에 청약 탕정동일 하이빌 파크레인 그냥 청약하지 마시고요.
하실 때 이왕이면 청약 전에 저희 부-, 좋은집 부동산 링크 통해서 엠지엠 접수하시고 당첨되시면 사은의 사은품도 받아갈 수 있는 기회 꼭 마련하셔서 엠지엠 신청도 주변 분들한테 많이 소개해 주시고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댓글에 고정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이쪽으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탕정동일하이빌 파크레인에 대해서 입지 분석, 예상 분양가, 주변 단지와 시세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사업 설명이라든지 공지가 올라오는 대로 빠른 소식으로 다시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좋은집 부동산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